은밀하고도 화끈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금요일 밤 남자들의 여자 이야기 마녀 사냥.
자, 아우.
근데 이 노래가 지금 핵심 부분이 안 나왔어요. 트랄랄랄라 트랄랄랄라 트랄랄랄랄라 노래 부르며 트랄랄라 트랄
아, 트랄랄랄라. 트랄랄랄라.
그러게요.
R 발음 연습하는 거죠.
아니 근데 진짜 노래 말대로 단풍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됐어요.
트랄랄랄라. 네.
어렸을 땐 단풍이 왜 좋은지는 몰랐죠. 근데 이제 나이가 드니까 아 완전 알게 되죠.
알게 되죠. 알게 되죠. 단풍. 아름다운 거.
근데 원래
단풍은 좋은데 은행 냄새 때문에 짜증나.
그래 신발에 묻으면 그래 저래
그래. 그래, 허지웅답다. 그래.
아니 그 좋은 걸 냅두고 구석구석 해갖고 나쁜 걸 찾아내네.
거기서 똥 냄새를 찾는 거야.
냄새가 그냥 아우.
다음 주 금요일 날 일찍 되는 사람 일찍 모여서 등산 어때요?
왜 갑자기 등산을?
신동엽 씨가 근데
등산을요?
제가 업고 올라갈게요.
예. 아니 대신 남산 같은 데 이렇게 가죠.
남산?
남산?
남산 좋아요?
아니 왜냐면은
남산은 산이 아니죠.
남산 가서 차 안에서 이렇게 구경하자, 다른 차.
<laughs> 아니 내려올 때 원래 무릎이 다 이렇게 손상되는 거예요. 내려올 때 그 충격 때문에. 그래서
등산에 얼마나 좋은 게 많은데 자꾸 찾아가지고 나쁜 거를 찾았어 지금.
케이블.
네, 내려올 때. 아 근데 사실 등산 가면 청계산 밑에 오리 백숙 진짜 맛있게 하는 데 있거든요.
아, 맛있겠다.
아니 거긴 산에 안 가는 사람이 그걸 어떻게 알았어요?
산에 안 가고 그 입구에서 그만 먹고 와요. <laughs>
자,
오늘도 변함없이 정보가 도착했습니다.
예.
야 이건 이탈리아인데?
신선해요. 이게 좀 치고 올라오네요, 이탈리아가. 이탈리아의 가브리엘라 다눈치오 대학에서 루카 토마시, 다니엘 마조리 교수팀이 시끄러운 클럽 안에 176명을 대상으로 춤을 추는 사람의 오른쪽 또는 왼쪽 귀에 대고 담배 한 개피만 달라 라고 부탁을 하는 실험을 했대요.
아우.
그러니까 오른쪽에 이야기를 할 때와 왼쪽으로 이야기를 할 때 누가 더 말을 잘 들어주나.
아. 아, 이쪽이다.
야 이러고 어디 가서 자기 교수라고 다니는 거야?
그러죠. 그 결과 오른쪽 귀에 대고 속삭였을 때 더 쉽게 담배를 얻었다고.
야, 그래요? 오.
아 오른쪽 귀로 들은 내용은 왼쪽 뇌가 처리하는데 왼쪽 뇌가 더 언어 정보를 잘 처리하기 때문에 뭐 부탁할 때는 오른쪽 귀에다가 얘기를 해야 된다.
그렇죠.
잠깐, 우리 여기서 한번 그런 느낌을 살려보죠. 우리 클럽이에요, 클럽. 자, 근데 이쪽으로 이제 부탁하는 거예요, 저한테. 아, 집 하나만 사달래요.
뭐라 그랬어요?
<laughs> 사줄게. 사줄게. 사주지 뭐.
오른쪽 귀, 오른쪽 귀.
그럼 오른쪽 귀인데 다 해줘.
오른쪽 귀. 근데 이게 신빙성이 있는 얘기일까요?
연인끼리도 이렇게 뭔가 귓속말 주고받을 때 오른쪽 귀를 주고받으면 뭐 더 효과가 있나?
그래요, 뭐 이거 손해볼 일은 아니니까.
네.
예. 앞으로 뭐 고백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상대의 오른쪽 귀에다가.
오른쪽 귀를 공략하라. 마녀사냥 61번째 밤 시작하겠습니다.
61번째 벌써?
예. 마성의 여자들에게 상처받은 남자, 그리고 아직 마녀가 되지 못한 여자들의 곡소리가 펼쳐집니다. 너의 곡소리가 들려. 첫 번째 사연은 닉네임 브레이크 님이 보내신.
브레이크. 깨졌다는
브레이크.
예.
의미일까요?
Take a break.
뭐라고요?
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아, 요즘 영어 공부하거든요. 영어만 들리면 진짜 자동적으로.
Repeat를 하는구나.
예. 또 얘기해 보세요. 그럼 절대 안 까먹을 거예요, 이제. 귀 잘 안 빨개지는데, 유승 씨가.
Take a break.
Take a break.
잘했어.
무슨 뜻이죠?
우리 좀 쉬자. 아닌가요?
Let's take a break.
Let's take a break.
아, 눈 봐.
귀엽네요.
잘했어.
그래서? Delicious.
아, 잘한다. 아, 아, 딜리셔스.
아, 천재, 천재.
과 후배 여친과 3년 사귄 25살 남자입니다. 이러면 안 되지만 저 마음이 변했어요. 누가 생긴 건 아닌데 더 이상 그녀가 좋지 않아요. 문제는 여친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헤어지자. 나 마음이 변했어. 정말 미안해.
오빠, 오늘 무슨 날이야? 장난치지 마.
장난 아니야. 노력도 해봤어.
아니, 왜 이래? 이러지 마, 오빠. 우리 다음 주에 천일이잖아.
아니, 그러니까 알아. 그래서 그 전에 헤어지려는 거야. 그때 넘기면 더 힘들 것 같아가지고.
아, 말도 안 돼. 아니, 우리가 어떻게 헤어져? 오빠, 나 봐봐. 이러지 마. 오빠, 나 봐봐. 내 눈을 봐봐.
아니, 나 너한테 더 이상 할 말 없어. 내가 나쁜 놈이야. 미안하다. 어? 정말 미안해. 갈게.
오빠, 오빠!
우는 여친을 놔두고 나오는데 마음이 찢어졌죠.
그래.
함께한 3년이란 시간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더 이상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마음을 강하게 먹었습니다.
그래요.
하지만
오빠! 현관 비번 바뀌었네?
아.
앞에서 한참 기다렸어. 저기 닭발 사왔어.
어떻게
오빠 밤에 닭발 먹는 거 좋아하잖아.
동순아, 우리 끝났어. 이러지 마. 어? 미안하다. 나 들어갈게.
콩! 오빠 피곤한데 미안. 여기 문고리에 걸어놓고 갈게. 먹어. 오빠 나 간다.
안 돼! 하지 마.
오빠, 오빠, 오빠. 나 머리 바꿨다? 오빠가 맨날 노래 불렀잖아. 생머리 한번 해보라고. 진짜 이렇게 할걸.
동순아, 너 진짜 그만 가, 어서.
아, 알았어, 알았으니까 저기 우리 천일 기념 여행 적금 그거 내가 찾았어. 모레 10시까지 서울역으로 나와, 알았지?
너랑 여행 안 가. 그 돈 넣었어. 우리 헤어졌잖아.
어머, 오빠 어떻게 나한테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 어떻게 나한테 오빠가.
알아, 나 나쁜 놈인 거. 그냥 내가 천벌 받을게. 근데 우리 끝났어, 이제. 어? 나 싫어.
오빠, 오빠, 오빠.
너 싫어, 이제. 어떡해. 한 시간을 울던 그녀는 그제야 정신을 차린 것 같았어요. 제 말을 듣겠대요. 매달려서 미안하다며 가더군요.
그리고 며칠 후 제가 준 선물들과 편지들이 택배로 왔죠. 아, 이젠 받아들였구나 생각했어요. 근데 이상하게 매일 그녀를 보게 됐어요. 자주 가던 단골집도 피하고 겹치는 인맥들도 웬만하면 피했는데도요. 어떻게 알고 다 마주치는 거예요. 그래도 방학하고 본가에 가면 어차피 안 볼 거고 마음 정리하겠지 했어요. 근데 방학한 지 일주일 후
형, 집이죠? 뭐예요? 빨리 나와요. 여기 시내 땡땡 영화관 앞인데 빨리 나와요.
가봤더니 헐, 학교 애들이 MT를 여기로 온 겁니다. 전 여친이 강력 추천했대요. 저 불러내자고 했다고. 이러다간 더 상처 주겠다 싶어서 확실하게 끊어줘야 갈 길 갈 것 같았어요. 신동순 너 뭐 하는 거냐?
어? 아니 선배 왜? 어? 아, 왜 그래 무섭게?
난 네가 무섭다. 우리 끝났다고 이제 내가 너 질렸다니까? 알아들어?
아, 오빠 왜 그래?
아, 그놈의 오빠 오빠! 나 네 오빠 아니라고 이제. 꺼져.
어?
어? 내 인생에서 좀 꺼지라고.
이런 아! <laughs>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잖아 이 나쁜 놈아! 얘 나쁜 놈아! 네가 좀 나쁜 놈아!
최대한 덜 상처 주고 싶었는데 저 못 잊고 시간만 버릴 것 같아 공개적으로 이별 통보를 했습니다. 근데 그애 다음 학기 휴학을 하더라고요. 희망 고문 안 하려고 한 행동인데 제가 너무 심했던 거죠. 사과라도 해야 할까요?
아, 그러니까 이게 이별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근데 이게 참 없을 것 같은 일인데 주변에 굉장히 많은 일이죠.
많아. 저도 약간 이 여자 같은 스타일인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안 될 거 뻔히 알아도 계속 그냥 찌질하게 구는 거죠.
계속.
누구나 그래.
그러다 보면 내가 마음이 떠나겠지라는 생각도 있어요.
남은 정마저 띄게 좀 잔인하게 나한테 얘기해줘 뭐 이렇게.
가는 거죠. 네. 네. 뭐 저 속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다시 되는 게 너무 좋지만 그렇지 않다면 날 어떻게든 좀 널 미워하게 만들어다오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도 기억나고 아마 평생 못 잊을 이별의 기억이 하나가 있는데 그때 이제 제 집에서 한참 자전거 타고 가서 걔네 아파트 앞에서 한 7시간 정도 기다렸어요.
네.
비 오는 날이었어요. 가는 동안 시경의 노래 들으면서 갔었어요. 그때 나왔던 안녕 나의 사랑이라는 노래 들으면서 놀이터 벤치 계속 앉아있는데 나중에 밤늦게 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자리 비켜줬어요. 제 자리만 이제 비가 안 젖어 있잖아요. 거길 딱 앉혔는데 걔는 모르더라고. 근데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때 이제 저도 마지막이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최대한 되게 밝게 얘기했어요. 지금 너 안 자고 너 되게 후회할걸? 막 이런 얘기 막 했어요.
이런 거 저런 거 다 해보는 거지.
예. 근데 걔가 끝까지 매몰차게 정말 잔인하게, 걔가 그런 애가 아니야 정말. 얼마나 힘들었겠어. 근데 잔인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걔가 잘한 것 같아. 예, 지금 와서 생각해 보면은 걔가 만약에 그렇게 확실하게 안 하고 했으면은 한 3개월 더 힘들었을 거야.
뭔가 여지가 있으면 그래, 나쁜 짓을 해줘야 돼. 그때 우린 제법 잘 어울려를 틀었으면 여자가 되게 싫어했겠죠? 딴따단딴 이렇게 하면. 아니, 나쁜 사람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난 착한 사람을 하고 헤어지기도 잘 헤어지자는 건 좀 말이 안 되는 일인 것 같아요.
맞아.
나 매몰차게 못 하겠는데 왜 날 자꾸 나쁜 사람을 만들지? 그가 아니라 내가 나쁜 사람인 거잖아요, 그냥. 이건 어쩔 수 없이 나쁜 역할을 해야 되는 건 것 같아.
이 이별하는 사람들도 좀 스타일이 좀 다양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기념일에 헤어지는 커플도 있더라고요.
굳이?
국경일.
아니, 기념일에
한글날이라서.
한가위야, 우리 헤어지자.
말복이.
만난 지 1주년? 네. 이미 그 전에 이제 헤어져야 되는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1주년이 돼버린 거죠.
마음은 떠났고.
이 기념일을 내가 이 마음으로 보내기엔 아닌 것 같아. 그냥 그날 얘기해버린 거지. 이 기념일에 이렇게 꺼내게 해서 미안하지만 난 이미 마음이 떠났다.
근데 제일 나쁜 건 잠수 타는 사람.
잠수 타는 사람.
아,
제일 싫어.
아, 치사하다.
이건 진짜.
아이씨.
<laughs> 진짜.
I hate. Bye, bye.
아, 정말 말도 안 되는데 웃긴다. 네요.
잠수는 진짜 비겁한 거고. 그리고 그때도 우리 얘기했지만 카톡, 까똑으로.
카톡.
안녕.
이모티콘, 이모티콘. 곰돌이가 이러고 있어. <laughs> 제가 이러고 있어.
그랬더니 그 초록색 개가 웽 하고 이렇게 막
신발 던지는 거 나오고.
저게 이별 후 상처가 되는 행동을 상대에게 하지 않거나 적어도 티내지 않는 매너 기간에 대한 설문조사.
매너 기간이라는 게 있군요.
아, 이야.
응답자의 71%가 한 달, 27%가 3개월, 2%가 6개월 이상이라고.
그 뭐 핀 같은 걸 차고 다니면 어떨까요? 이렇게 하트가 쪼개져 있는 핀 같은 걸 이렇게 여기다가 차고 다니면 아, 저 사람은 지금 이별 중이구나.
49일 동안.
49일 동안.
들이대려다가 아, 좀 조심해줘야 되는구나.
그거 괜찮은데?
괜찮다.
네, 그러니까 뭐 색을 다르게 해서 마지막에 한 달 남으면 이제 얘 옅어져서.
좀 옅어져야죠.
50일 되는 날 그린라이트로.
띵!
근데 어쨌건 남자분 너무 괴로워요. 뭐 괴로우셔야죠, 어떡해요. 그죠? 헤어질 건데.
근데 내 인생에서 꺼지라고까지는 좀 너무 세지 않아? 그냥
꺼져! 아니 사실 꺼져도 제발 꺼져! 뭐 이런 거보다 내 인생에서 꺼져가 더 무섭죠.
무서워.
조용히 얘기하는 게.
그럼 사실 남자들도 막 매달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아유, 그럼요.
그렇죠?
네.
여자들도 그렇고.
아니, 매달려 본 적 없죠?
있죠. 왜 없어요?
어떻게? 상상이 안 되세요.
아, 끊지 마! 끊지 마! <laughs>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근데 느낌이.
<laughs> 그런 적 없지.
야, 진짜 매달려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없었을 것 같아?
이야.
아니, 상대방이 그러면은 그 순간에 딱 나도 마음이 정리되는 것 같아요.
아, 이런 사람이 더 무섭죠. 왜냐하면 헤어지자고 하지만 그래! 그러면 약간 마음이 또 끌리잖아, 이상하게. 그죠? 알죠? 야, 오늘 내가 낼게. 그래, 네가 내. 그러면 약간
<laughs> 그렇지. 아니야, 야, 뭐 맨날 네가 내.
뭔지 알죠?
아, 우리가 낼게.
아니야, 내가 낼게.
아, 야, 좀, 아, 미안해.
내가 오늘 낼게. 아, 정말 고맙다.
아, 참. 야, 시경이가 낸대. 야, 잘 먹었다.
야,
이게 내야 되는데, 그치?
야, 오늘 내가 낼게.
그래? 안 내려고 그랬어? 미쳤어?
여기요. 이게 이런 거잖아요. 근데 신동엽 씨 같은 스타일이 되게 여자는 더 어렵죠.
진짜 재밌다. 그때 막 안녕 나의 사랑 들으면서 갔던 그 여자친구한테 처음 이별 통보를 전화로 이렇게 들으면서 의자에 앉아있다가 다리 힘이 풀려가지고 책상 아래로 내려가서 이렇게 이러고 앉아서 통화를 하면서
뭔지 알겠어?
뭐 10,000원.
아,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지? 별 얘기를 다 했어요. 지금까지 막 내가 너무 잘난 줄 알고 막 그랬다고 미안하다고.
아, 잘못했다. 한 번만 살려주라.
근데 약간 이게 흔들리는 것 같은 거야. 너무 신나가지고 내가 진짜 잘못했고 정말 막 정말 앞으로 달라진다고 그랬어.
Heo ji woong 2가 옆에 있었으면 그걸 보다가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나중에 얘가 나 그럼 앞으로 너랑 안 하는데 괜찮아?
다급하면
그러는 거야.
와.
근데 나 그 순간 울었다. 가만히 얘기하다가 그거 듣고 가만히 있다가 <laughs> 울었어.
그건 나도 지금 눈물 나오려고 그래요.
난 그냥 그 상황 떠올리면은 그 얘기를 듣고 왜 울었을까 되게 웃긴데
그 여자가
아, 슬프죠.
그때는 그 얘기 들었을 때 너무 슬픈 거야.
지금도 슬픈데 뭐.
그래?
내 인생에서 꺼지라는 것보다 더 심한데.
잘 사나?
잘 살 거야.
그래, 어떻게든 버텨야지.
아유. 네, 아무튼 이 남자분한테 뭐 우리가 또 딱히 조언해줄 수 있는 건 없지만 매몰차게 이별은 짧게, 고통의 순간을 짧게 해야 돼. 이별은 무조건 짧아야 돼. 이별에.
이러다가 이제 다른 남자 생겨서 연락 딱 끊기면 또 이상하게 또 기분이 이상하다. 그렇죠? 네, 사람이 참 이상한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죠. 네, 이게 참.
다행이다 하면서도 계속 남자는 혼자일 수도 있고요. 거꾸로 술 먹고 전화할 수도 있고. 자, 다음 사연은 닉네임 약바라기 님이 보내신 사연입니다.
네.
약바라기요.
대전에 사는 23살 여대생입니다. 25살 남친은 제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줘요. 피부도 좋은데 뭐하러 화장하냐며 제 쌩얼도 예뻐해주고 아, 정말 사랑받는구나 느꼈죠. 근데 오빠는 식성이 좀 까다로운 것 같았어요.
식성이.
여기 삼겹 말고 김치찌개도 진짜 잘한대. 응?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어, 그래? 아, 이게 MSG잖아 이거. 아, MSG 찌개. 아, 나 삼겹살이나 먹어야겠다.
MSG 맛있는데.
그래? 근데 오빠 지금 뭐 하는 거야? 피게를 왜 잘라 삼겹살 먹으면서?
이거 다 지방 덩어리야, 이게 지방 덩어리.
어?
어, 탄다. 아, 탄 거 먹으면 안 돼.
내내 가위질 하느라 먹는 둥 마는 둥이더라고요. 근데 음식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어느 날 극장에서 뒷자리 사람이 기침을 심하게 하더라고요. <laughs>
아, 저기요.
아, 네, 예.
단순 감기이신 거예요?
아유, 모르겠어요. 이게 한 달째 계속 이러네. 이게 죄송합니다. 이게 살은 쭉쭉 빠지고.
아이, 감기 아닌 것 같은데. 나가자. 옮겠어.
아니 뭘 그런 걸로 영화보다 나가요.
저렇게 하면 나가죠.
<laughs> 이거는 나가지. 이렇게 하면 나가. 근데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근데 그건 약과였어요. 며칠 전엔 50일 기념 부산 여행을 갔어요.
아, 좋았겠네.
차가 엄청 막혀서 거의 3시간 걸려 도착해서는 숙소에서 짐을 푸는데
어떻게 이렇게 안 돼.
오빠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이 약백을 놓고 왔나 봐.
아,
심장.
어? 오빠 어디 아파? 아니 무슨 약? 무슨 중요한 약이야?
종합 비타민이랑 프로폴리스, 오메가3.
어?
이거 왜 두고 왔지 내가?
아유 진짜 그거 하루 안 먹는다고 안 죽어.
안 돼. 약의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하루도 빼먹으면 안 돼. 말짱 다 도루묵이라고. 내 약들은 특별해. 내 오메가3에는 DHA랑 EPA 함유량이 국내 제품의 무려 2배야. 그 비율이 얼마나 중요해. 벌써 이상해 몸이. 다시 가서 가져와야겠어.
이건 피라미드 아니야? 약 팔려고 하는 거 아니야?
결국 부산에서 대전으로, 대전에서 다시 부산으로 왕복 6시간을 걸려 망할 그놈의 약백인지 뭔지를 갖고 왔어요.
아, 정말?
젠장 장시간 운전이 훨 안 좋겠구먼. 뿐만 아니에요. 한번 오빠 집에서 TV를 보다 끈적한 장면의 분위기가 조성됐는데 오빠 왜 그래 갑자기.
이리 와봐. 리모컨 이리 내.
어? 땡.
요즘 이상하게 피곤하고 잠 못 이루시는 분들 많죠? TV 속 나만의 주치 건강전도사 신바람 허지웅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어?
아 그러니까 지금 둘이 이렇게 키스를 하려도 하가 허지웅 박사가 나왔다고 하니까
아, 뭘 이렇게 하다가 하는데.
나왔어요.
어? 어?
오빠 왜 그래?
아, 조용히 봐. 너 신바람 허박사 몰라? 기적의 수면요법. 잘 거면 푹 자지 쓰신 분. <laughs>
<laughs> 버티면 건강해진다.
현대인들은 잠을 안 자! 책 보지, TV 보지, 컴퓨터 보지. 오래 살 거면 그냥 불 끄고 자! 뭘 봐!
자야 돼. 빨리 불 끄고 자자. 우리 그냥 자.
어?
건강해져야지.
아니 무슨 건강 프로만 하면 귀가 쫑긋해서 채널도 못 돌리게 해요. 그놈의 증상 나오면 죄다 지 증상이라고 그러고 뭐가 좋다고만 하면 다 해야 돼요.
건강 염려증이구나.
하루 6끼 먹다가 단식하다가 예.
해독 주스 먹었다가.
간헐적 단식하고.
근데 저번 주 부모님이 밥을 사주신다고 청담동 스시집을 갔는데
아, 제가 속이 좀 안 좋아서 다 남겼네요. 저 비싼 거 사주셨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오빠가 왜 저러는지 전 알죠. 일본 방사능 얘기 때문이에요. 참 아무리 그래도 어른들이 사주는데 적당히 좀 하지. 근데 제일 어이없는 건 제 쌩얼이 좋다던 이유였어요. 오빠, 나 오늘 립스틱 발랐어. 이 색깔 어때? 이쁘지? 응? 응, 응, 응.
잠깐만.
아, 저 립스틱에 안 좋은 성분이 많대잖아. 다 내가 먹을 건데 꼭 그렇게 발라야겠어?
아니, 그동안 쌩얼이 예쁘다고 했던 것도 지 화장품 먹을까 봐 그랬던 거죠. 또 며칠 전 폭풍 잠자리 후에는요. 오빠, 우리 한 게임 더?
안 돼, 안 돼. 남자는 한 번 하고 나면 한 3, 4일 정도는 있어야지 몸이 이렇게 회복된다고.
그래?
어? 어?
여의주야?
<laughs> 제 입장에서는 가끔 이기적으로 보이기도 하네요. 남친의 심각한 건강 염려증.
아우,
오빠들이 보기에는 어떤가요? 아,
심각한데?
심각하다.
야, 건강 염려증 심한 사람은 아, 진짜 심하더라고요.
네.
그럼.
근데 이게 저 결벽증 있는데 이건 좀 정도가 너무 심해서.
연예인 중에서도 그런 사람들 많대요.
근데 약상자를 안 가져와서 부산에서 대구로 돌아가는 거는 정말 대단한
그건 이제 좀 강박이 있는 거죠.
이게 예를 들어서 뭐 제가 볼 때 혈압약이나 뭐 심장약이나 이러면은 뭐 그럴 수 있죠.
그럼 심장약이나
근데 이게 건강 보조제잖아요.
비타민.
건강 보조제 말 그대로.
건강 보조제.
예.
신동엽 씨 또 몰래 몰래 몸에 좋은 거 다 하시잖아요. 제가 다 알고 있거든요. 사슴을 집에 키우신다면서요.
<laughs> 아니, 아니 그런 거예요.
목에 이렇게 호스가 달려요.
에이, 동물농장 아저씨가.
그러니까 더 놀라운 거죠.
예.
가면 사슴이 현방 보면 그렇게 소스라치게 놀란다고. 목을 감싸면서 이렇게.
안 되는데 이렇게.
아니,
목이랑 뿔이랑 다 감싸가지고.
이렇게 잘 놀다가 나보고 오! 야. 아니 근데 뭐 각자 뭐 조금씩 챙기는 거는 있잖아요.
있죠.
저는 그거 요즘에 꼭 챙겨 먹어요. 우땡사 처방용. 먹어야지
그거는
그게 뭐야? 그런 게 있어?
아, 약.
간에 진짜 근데 진짜 효과 있더라고.
아, 뭔지 알겠다.
근데
그래?
예, 우땡사.
간에 좀 땡사.
우루루.
곰이 이렇게 하면.
곰 같다. 곰 같다.
예.
전 요즘에 홍삼.
홍삼.
네.
난 홍삼도 그냥 달기만 하고 잘 모르겠던데.
홍삼이 달아?
근데 홍삼 또 맞는 사람은 또 기가 막히게 맞는데.
나는 향긋하더라고요.
예.
요즘에 맛있어. 아침 먹을 때.
마늘도 그렇게 좋다 그러고.
아, 마늘.
마늘 드세요?
마늘을 꿀에다
오!
자, 하나씩 나온다.
절여서.
하나씩 나온다.
재워가지고 한 6개월 정도 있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매일 조금씩 이렇게 퍼 먹죠.
마늘 꿀에다?
그렇죠. 사슴피에 찍어서.
<laughs> 아이, 빨리, 헤이!
그 호스도 직접 제작하셨다면서요?
아, 예, 헤이! 네.
너무 건강 챙기다가 끔찍한 일을 당한 아주 역사적인 진시황의 사례인데요.
네.
주치의들이 불로장생의 물질로 수은을 처방했어요. 그래서 그 수은 연못을 만들고 수은을 먹고 그걸 얼굴에 바르고 결국 수은 중독으로 코가 썩고 정신병이 생겨서 50살에 죽었습니다.
얼마나 꼴보기 싫었으면 수은을 처방했을까.
진짜. 아니 아까 사연의 주인공인 남자분이 3, 4일 정도는 있어야 남자의 몸이 회복이 된다.
섭섭하겠다. 하자 그러는데 난데 3, 4일이 있어야 내 몸이 좋아.
이게 뭐야?
근데 실제로 저는 이건 처음 알았는데 남자의 정자라는 게 고환에서 만들어지는데 <laughs> 무려 74일의 시간이 걸리고요.
진짜?
한 해 사정을 하고 난 이후에는 정액 회복에 3, 4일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다 그러네요.
진짜야? 아, 진짜야?
아니, 그러면 그 사이에
그러면은 그 뒤에 애들은 정자가 아니었어?
설마 근데 1억이라 했는데.
에이.
계속해서 다음 부대가 이렇게 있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한 번에 1억 부대가 다 나온 건 아니잖아.
그래.
좀 짠하다.
1억 1억인데요.
뭘 짜네요. <laughs> 걔네들 다 일일이 신경 쓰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죠.
응. 근데 그런 말 해본 적 있지 않아요? 아, 미안하다. <laughs> 그런 말 해본 적 없어?
미안하다를 몇 번 해야 돼, 그러면.
아유, 오늘도 미안하다. <laughs> 이거 반대로 남자들이 여자들의 다이어트 염려증에 대해서 좀 비슷한 느낌 아니에요? 약간
아.
뭐.
새로운 다이어트 방법이 나올 때마다 막 여자들 맹신하고 믿고 따르고.
자, 다이어트의 기본 원리는 먹은 거보다 더 쓰면 빠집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그런 기본 원칙을 알고 있으면서도 TV에 나오는 신동엽 씨 같은 분을 보면서 배신감을 느끼는 거예요. 원칙에 대해서.
그럼
너는 이렇게 많이 먹고 술도 많이 먹고 그런 분인데 심지어 운동도 안 한다는데 저 나이에 이게 유지가 돼. 이게 말이 되냐고. 그런 경우들이 꽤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믿지 못하는 거예요. 자꾸.
유수의 병원에 드나든다는 얘기.
<laughs> 네. 아, 뭐 이것 때문에 헤어질 필요는 없는데, 근데 좀 진지하게 얘기를 많이 하고 특히 의학 상식 같은 거를 이렇게 인터넷 보고 맹신하면 큰일 납니다. 진짜 큰일 나요.
맞아요. 이 여자친구분은 남자친구분한테 미드 중에 하우스 MD라는 드라마가 있거든요. 그걸 보여주세요. 그레고리 하우스라는 의사 선생이 나오는 드라마인데 거기에 보면은 건강 염려증을 가지고 있고 인터넷에서 본 건강 정보를 가지고 이렇게 음모론 같은 그런 이야기들을 맹신하고 있는 환자를 하우스 의사가 아주 <laughs> 잔혹할 정도로 까는 그런 장면들이 매회 있어요.
맹신하는. 어떻게 고쳐요? 씬이 있어요? 아.
그러니까 그걸 보여주면은 남자친구분이 좀 정신을 차리지 않을까.
그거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재미도 있고.
그렇죠.